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학교 에너지공학부 교수 박현웅입니다. 2023년 상반기부터 과학난제 융합연구단인 대기탄소 광전환연구단의 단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대기탄소 광전환연구단은 대기 중 포함된 대량의 저농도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거나 전환하는 과학난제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단입니다. 주관기관인 경북대에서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거나 광전환할 수 있는 복합 광촉매 소재를 개발하고, 공동연구기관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에서는 기체상 membrane 개발을 통해 이산화탄소의 선택적 분리, 그리고 생성물 분리, 이산화탄소 재포집을 위한 연구를 진행하여 최종적으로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고 전환하는 복합 소재를 대면적화하고 모듈화하여 이산화탄소 재포집을 위한 융합공정 설계를 통해 인공광합성 공정 설치를 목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기 중에 포함된 이산화탄소 농도는 산업화 이후부터 꾸준히 증가하여 현재 450ppm을 넘어서고 있고, 이는 최근에 이상기후 현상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이 각자의 연구 분야 기술을 활용하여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거나 전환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는 매우 높은 순도의 이산화탄소를 활용하기 때문에 사실 대기 중 저농도 이산화탄소를 포집하고 농축하여 활용하고자 할 때에는 에너지가 추가로 소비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낮을수록 전환효율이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특히 산소가 전환 반응을 방해하기 때문에 대기 중 저농도 이산화탄소를 흡탈착하거나 광전환, 분리, 재농축 과정에서 산소와 수증기 등이 포함된 실제 대기 조성에서 연속적이며 높은 효율의 제거율을 달성하는 것이 아주 도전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직접 전환하는 데 가장 중요한 핵심 연구는 실제 기상과 같은 산소가 존재하는 조건에서 광촉매를 이용한 이산화탄소 직접 흡착 그리고 전환 반응을 유도하는 것, 탄소 배출이 거의 없는 에너지의 활용, 그리고 초에너지 소비형 membrane을 활용한 연속 공정 설계입니다.
실제 대기 중 조건에서 저농도 이산화탄소의 흡착량과 광전환 성능을 높이는 것은 단위 공정의 효율을 높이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며 태양광, 태양열을 활용하여 이산화탄소의 탈착 그리고 전환 과정에서 투입되는 에너지를 최소화하여 연속 공정을 통해 대기 중에 대량의 이산화탄소를 지속해서 제거할 수 있는 기술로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산화탄소를 포집하여 농축시키는 과정 없이 제거 또는 전환할 수 있다면 흡탈착을 위한 에너지의 투입을 최소화하여 유용한 화합물 그리고 연료로 활용할 수 있어 부가가치가 높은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이나 산업 현장에서의 저농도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거나 거기에서 화학연료로 재활용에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기술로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량의 저농도 이산화탄소를 직접적으로 전환하거나 또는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산화탄소를 선택적으로 흡착하는 기술, 그리고 산소가 포함된 조건에서 높은 전환 효율을 얻을 수 있는 광촉매 소재 기술, 생성물을 효과적으로 분리하고 이산화탄소를 재포집하여 활용할 수 있는 각 분야의 연구 기술과 이를 하나의 인공광합성 공장으로 연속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기술 개발이 필요하며 이에 따라 융합 연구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STEAM 연구 사업을 통해 새로운 융합 탄소 전환 그리고 제거 연구를 위한 기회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2050 탄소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